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전기기술교육의 동반자, 저는 다산에듀 대표 전병칠입니다. 여러분 전기기능사필기 이론 준비하시면서 여러가지 단위 관련된 문제 때문에 많이 머리 아프시죠? 자, 골치 많이 썩으셨죠? 자, 이제 딱 스무 개로 전기기능사 필기에서 단위와 관련된 문제 완벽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저만 믿고 따라와 주세요. 딱 스무 개로 이제 정리할게요. 이제 더 이상 단위와 관련된 문제에서 헷갈리거나 혼란스럽지 않게 여러분을 만들어 드릴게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일 일렉트론은 몇 줄인가 물어보고 있습니다. 일 일렉트론 볼트가 뭔지 일단 알아야 될 것 같아요. 일 일렉트론 볼트라고 하는 것은 일 전자 볼트라고도 합니다. 에너지의 단위 중에 하나예요. 전자 하나가 일 볼트만큼의 이렇게 일을 하게 되는데요. 그때 그 드는 일을 가지고 우리가 일 일렉트론 볼트라고 합니다. 몇 가지 우리가 식이 나올 수 있는데요. 그 중에서 이거 하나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얼마? 일 점 육공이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구 제곱. 얼마? 십의 마이너스 십구 제곱. 자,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된다면 일 일렉트론 볼트는 이렇게 삼 번으로 대답할 수가 있습니다. 이 번. 자, 이런 문제만 나오게 되면 너무 심심하죠. 그래서 십 일렉트론 볼트는 몇 줄인가 이렇게 문제가 조금 파생되어서도 나오게 됩니다. 여러분이 일 일렉트론 볼트가 일 점 육공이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구 제곱이라고 하는 것을 일단 알게 되었잖아요. 자, 이것의 딱 몇 배입니까? 맞아요. 열 배가 되는 거죠. 그러면은 마이너스 십구 제곱이 얼만큼이 됩니까? 자, 여기서 마이너스 십팔 제곱이 되는 거죠. 그래서 십 일렉트론 볼트는 일 점 육공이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팔 제곱이 됩니다. 이렇게 된다면 답은 사 번으로 놓을 수 있는 거예요. 다음 중 패러데이 관, 패러데이 튜브라고 하는데요. 이때 단위 전위차당 보유 에너지가 몇 줄인가 이렇게 물어보고 있습니다. 이거는 계산하는 게 아니라 그냥 우리가 암기하는 겁니다. 단위 전위차당 보유 에너지는 자, 이분의 일 줄이다. 여러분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얼마라고요? 이분의 일 줄이다. 따라서 사 번이 답으로 놓을 수 있습니다. 다음 중 전위 단위가 아닌 것은 무엇일까요? 자, 전위라고 하는 것은 전기적인 위치 에너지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전기장 안에서 한 기준점으로부터 어떤 점까지 양전하를 옮기는 데 필요한 양을 자, 전위라고 합니다. 전위는 보통 이제 우리가 사용하는 게 일 볼트라고 하는 거죠. 여기 사 번의 보기처럼요. 혹은 일 뉴턴미터 per 쿨롬, 혹은 일 줄 per 쿨롬이고요. 자, 일 볼트 per 미터는 전위 경도, 전계의 세기와 관련된 겁니다. 그래서 일 미터당 얼마나 전위가 크게 되느냐라고 물어보는 거라서 여기 보시면은 볼트랑 당연히 볼트 per 미터는 다르겠죠. 사 번이 전위가 되는 거고요. 여기 일 번 볼트 per 미터는 전계의 세기, 전위 경도를 말하는 겁니다. 다음 중 전기량의 단위로 알맞은 것은 무엇입니까? 물어보고 있죠. 전기량의 단위로 우리가 가장 많이 쓰는 것이 맞아요. 일 번 이렇게 C로 나타내고요. 읽을 때는 쿨롬이라고 읽죠. 뭐라고요? 쿨롬이라고 읽습니다. 자, 이 번, 삼 번, 사 번은요. 다 각각 다 암페어, 와트, 그 다음에 패럿이 되니까 자, 이것은 전류, 전력, 그 다음에 정전 용량의 단위가 되는 것이죠. 자, 일 번 쿨롬이 전기량의 단위가 맞습니다.
다음 중 전속 밀도의 단위를 나타내는 것이 무엇인가 물어보고 있어요. 자, 여기서 여러분 꼭 기억해야 될 게 요 밀도라고 하는 거예요. 밀도라고 하는 것은요, 면적분의 자, 어떤 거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예를 들어 인구 밀도라고 하는 것은요, 자, 면적당 인구 수를 이야기하는 거겠죠. 여기서는 지금 전속 밀도를 얘기해요. 그래서 면적의 단위가 나와야 되는데요. 면적의 단위가 나오고 있는 것은 여기 일 번의 제곱, 그 다음에 이 번의 제곱미터. 자, 이렇게 일 번 아니면 삼 번이에요. 그런데 일 번은 쿨롬이니까 이것이 바로 전속 밀도를 나타내는 거고요. 삼 번의 같은 경우는요, 자, 웨버 per 제곱미터죠. 이거는 이제 자기장의 크기에 대한 것을 나타내니까 삼 번은 자속 밀도를 말합니다. 그래서 이 문제의 답은 일 번이 되는 겁니다. 자, 이 번은 자장의 세기고요. 삼 번 자속 밀도, 사 번은 전기장의 세기가 되는 겁니다. 칠 번 전기장의 세기에 대한 단위로 맞는 것은 무엇인가? 자, 이게 전장의 세기나 전기장의 세기나 똑같은 거예요. 자, 볼트 per 미터로 나타내는 게 전기장의 세기라고 했습니다. 전위 경도라고 하면서 자, 이것과 같은 것 뭐 어떤 것을 볼 수 있을까요? 맞아요. 삼 번, 바로 삼 번이 전장의 세기에 대한 겁니다. 유전율의 단위로 맞는 것은 무엇일까요? 자, 유전율은요, 우리 읽을 때 외울 때 그런 말 썼었죠. 내 유전자가 에프엠이다 이런 말 했었어요. 자, 농담 삼아 하는 말이지만 이것처럼 잘 기억되는 거 없습니다. 그래서 일 번 패러드 per 미터, 이게 바로 유전율입니다. 자, 전기장의 세기 볼트 per 미터, 자, 전속 밀도라고 하는 거예요. 쿨롬 per 제곱미터. 그 다음에 투자율은 휴먼, 휴먼에 우리가 투자한다. 자, 이렇게 외웠었죠. 헨리 per 미터가 바로 투자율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일 번은 유전율이 되는 거고요. 이 번은 전기장의 세기, 자, 삼 번은 전속 밀도, 사 번은 투자율이 되는 겁니다. 유전율의 단위를 물어보고 있으니까 답은 일 번이 되겠죠. 투자율의 단위는 무엇입니까? 자, 조금 전에 했던 것 기억나십니까? 자, 투자율의 단위는 바로 헨리 per 미터입니다. 헨리 per 미터 답은 사 번이 되는 거겠죠. 그런데 이거 우리가 무엇에 투자한다고 하면서 외웠었죠? 맞아요. 휴먼에 투자하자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자, 머리에 투자하자. 내가 지금 공부하는 것은 내 사람한테 투자하는 거다라고 해서 투자율은 바로 H per M, human, 헨리 per 미터가 되는 겁니다. 일 웨버 per 제곱미터는 몇 가우스인가 물어보고 있습니다. 이 웨버 per 제곱미터가 뭡니까? 맞아요. 이게 바로 자속 밀도입니다. 웨버 per 제곱미터는 여기서 바로 자속 밀도에 대한 거고요. 자, 일 테슬라가 바로 자속 밀도에 대한 유도 단위가 되는데요. 일 테슬라라고 하는 것은요, 일 웨버 per 제곱미터가 되는 거예요. 자, 여기에서 일 가우스는 십의 마이너스 사 제곱 테슬라이기 때문에 답은 여기서 사 번 만 가우스가 되는 겁니다. 일 웨버 per 제곱미터는요, 바로 만 가우스가 됩니다.
다음 중 자기저항의 단위에 해당하는 것은 무엇인가 이렇게 물어보고 있죠. 자, 우리가 일반적인 전기저항은 어떻게 됩니까? R은 바로 I분의 자, V 이렇게 놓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자기저항 같은 경우에는요. 자, 파이분의 F 기자력 이렇게 놓을 수 있죠. 이 F는 뭐가 됩니까? 엔아이 권수와 전류의 곱이 되는 거예요. 엔아이니까 권수가 턴이고요. 전류는 암페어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자속 파이는 이렇게 웨버로 놓을 수 있죠. 따라서 암페어 턴 per 웨버가 됩니다. 자, 제가 이거 재미나게 외우는 방법. 자기는 뭐 우비를 입으면 아트야. 자, 이렇게 외우기도 했었죠. 자기 저항에 해당하는 것은 바로 사 번 암페어 턴 per 웨버가 됩니다. 뭐라고요? 암페어 턴 per 웨버. 다음 중 웨버의 단위가 의미하는 것으로 알맞은 것은 물어보고 있습니다. 웨버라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자기력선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이 자속에 대한 단위가 되는 거죠. 따라서 사 번 자기력 선속이 됩니다. 이거 줄여서 우리가 자속이라고도 하는 거예요. 자기력 선속. 자, 전기량은 뭐가 됩니까? 이거는 이제 쿨롬이고요. 유전율은요, 에프엠, 그쵸? 투자율은요, 에이치엠이 되는 거고요. 자기력 선속, 자속은요, 웨버 이렇게 놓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답은 몇 번? 사 번이 되는 거죠. 다음 중 자기력 선속을 나타내는 것은 무엇입니까? 자, 자기 선속, 자기력 선속, 자속 다 똑같은 말이에요. 한번 적어야 되겠네요. 자, 여기서 자속이라고 하는 말이 나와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겁니다. 자속의 단위를 나타내는 것은 무엇이라고요? 맞아요. 이 번 웨버입니다. 일 번 암페어 per 미터는요, 자기장의 세기를 이야기하고요. 삼 번은요, 제곱미터가 들어가겠죠. 그러면 이제 밀도가 들어가는 거죠. 웨버 per 제곱미터, 자속 밀도가 되는 거고, 사 번 암페어 턴 per 웨버는요, 자기 저항이 되죠. 진공 중에서 같은 크기의 두 자극을 일 미터 거리에 놓았을 때 작용하는 힘이 육 점 삼삼 곱하기 십의 사제곱 뉴턴이 된다. 자, 이때 자극의 단위는 무엇인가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거 역시 하나도 몰라도 일단 답은 삼 번이에요. 왜요? 삼 번이 바로 일 웨버, 이 자기장의 세기에 대한 자극의 단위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죠. 자, 일단 이거 쿨롬의 법칙으로 우리가 쿨롬의 법칙으로 계산하게 된다면 이렇게 계산할 수 있어요. 사 파이 뮤 제로분의 일, 그 다음에 알 제곱분의 엠 원, 엠 투 놓을 수 있습니다. 자, 이때 우리가 여기 투자율 계산하게 되면은 육 점 삼삼 곱하기 십의 사제곱 되는 거예요. 자, 이때 거리가 일 미터라고 했으니까 일 되고요. 그 다음에 엠 원, 엠 투가 각각 일이니까 이렇게 일씩 넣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육 점 삼삼 곱하기 십의 사제곱이 나와요. 자, 그러면은 M은 얼마, 자극의 세기는 얼마가 되는 겁니까? 맞아요. 이렇게 일 되는 거죠. 일 웨버가 되는 겁니다. 따라서 답은 삼 번으로 놓을 수 있습니다. 다음 중 자기작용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물어보고 있어요. 기자력의 단위는 암페어 턴을 사용한다. 자, 이거 맞아요. 그쵸? 이번에 자기회로의 자기저항이 작은 경우에는 누설자속이 거의 발생하지 않는다. 맞습니다. 자기저항이 크다는 게 누설자속이, 누설자속이 크다는 거예요. 삼 번 자기장 내에 있는 도체의 전류를 흘리면 힘이 작용하는데 이 힘을 기전력이라고 하는가? 아니요. 자기장 내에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기자력이라고 하는 거죠. 뭐라고요? 기자력이라고 한다고요. 그래서 삼 번이 잘못된 것을 알 수 있네요. 삼 번 여기 있는 쭉 말이 모두 다 잘못된 말입니다. 자, 틀린 것을 찾으라고 했으니까 우리는 삼 번을 고를 수 있겠네요. 십육 번 다음 중 무효전력의 단위는 어느 것인가 물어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 전력 이야기할 때요. 무효전력, 유효전력, 피상전력 그 문제 다 물어봅니다. 골고루 물어보기 때문에 우리 모두 다 알고 있어야 됩니다. 일단 자, 첫 번째 와트라고 하는 것은 유효전력에 대한 이야기죠. 자, 세 번째 킬로와트도 역시 유효전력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기 볼트 암페어 어떤 거죠? 피상전력에 대한 이야기고요. 자, 바르라고 하는 거 무효전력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뒤에 문제 계속 나올 텐데요. 역시 무효전력의 단위를 물어보고 있기 때문에 자, 두 번째 바르라고 하는 것을 정하면 되겠죠. 십칠 번 다음 무유효전력의 단위는 어느 것인가 물어보고 있습니다. 유효전력 일 번 와트가 바로 유효전력입니다. 자, 혹시 보기에서 킬로와트라고 나오게 된다면 자, 그것도 당연히 답이 되는 겁니다. 와트가 바로 유효전력의 단위가 되는 것입니다. 다음 피상전력의 단위는 어느 것인가 물어보고 있어요. 피상전력, 볼트 암페어가 바로 피상전력의 단위죠. 피상전력 쓰는 거 어떤 거 있나요? 보통 우리가 기기 중에서 변압기가 이 피상전력의 단위를 사용하죠. 피상전력, 볼트 암페어. 교류기기나 자, 교류 전원의 용량을 나타낼 때 사용하는 것과 그 단위가 바르게 나열된 것은 무엇인가 물어보고 있어요. 자, 첫 번째 유효전력, 이거 볼트 암페어 아워 아니죠. 와트가 돼야 되겠죠. 무효전력 뭐가 되겠죠? 바르가 돼야 되겠죠. 피상전력, 어 맞네요. 최대전력, 이것도 관계가 없어요. 따라서 삼 번의 피상전력이 볼트 암페어가 되는 겁니다. 답은 삼 번이에요. 다음 중 토크의 단위가 무엇입니까? 자, 일 번 알피엠은요, 회전수잖아요. 그쵸? 이 번 와트는 전력의 단위고, 사 번 뉴턴은 힘의 단위고요. 삼 번 뉴턴 미터가 바로 이제 토크가 되는 겁니다. 자, 뉴턴 미터로 나타내는 경우도 있고요. 킬로그램 미터로 나타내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삼 번 뉴턴 미터 혹은 킬로그램 미터 이렇게 나오는 것이 바로 회전력의 단위가 됩니다. 자, 여기까지 일단 전기기능사에서 단위와 관련된 필수 스무 문제 알아봤습니다. 여기 있는 거 모두 다 확실하게 여러분 개념 정리하시게 되면은 더 이상 문제가 단위와 관련된 내용이 나오더라도 이제 고민하지 말고 그 다음에 긴장하지 않고 여러분 문제 다 맞출 수 있습니다. 확실하게 내용 보시고요. 제가 관련된 자료 피디에프로 만들어서 카페에 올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다운로드 받아서 사용하십시오. 항상 여러분의 건투를 빕니다. 고맙습니다. 다산에듀 전병칠이었습니다.